후반 전반에서 다이다이 해가지고 3만원 2월 됐는데 요번에 파5에 3만원이라니. 아우, 잘 쳐야 돼요. 잘 화이팅! 하는 게 뭐예요?
진골드, 홍삼 진골드인데요.
네네.
골프 전반 끝나고 힘들 때 먹으면 짱이에요. 후반을 위해서. 달달하니 엄청 맛있어요.
여기 선물입니다. 1번 홀 파5 시작했습니다. 파5에 3만원, 이거 큰일인데. 아, 땡겼다. 파5에서 드라이 삑사리 나가지고 트리플에서 돈 잃고 몸 버리고 기운 없고, 아우 괴롭네요. 그래도 10,000원 깨평 받으셔서 기쁘시겠어요?
깨평으로 2만원.
<laughs>
앞으로 3만원만 깨평으로 받겠습니다.
아, 그러면 본전. 잘라가는 홀이라 뒤에서 쳤던데 거의 도로 끝까지 갔네요.
90m.
아무래도 너무 더우니까 공이 잘 안 맞고 좀 힘들기는 하네요. 그래도 심기일전 좀 해볼게요. 후반에 좀 잘라가고 해저드가 있고 이래가지고 좀 잘 쳐야 될 것 같아요. 와, 샷버디!
어디 있어요?
대박! 와, 웬일이야.
감사합니다.
온수 대통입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거는 샷 버디님의 보너스? <laughs> 우리를 위한?
Good shot.
남의 홀에 올려놨어요. 세컨. 앞에는 시원시원하게 홀이 보여서 샷하긴 좋은데 오늘 제가 샷이 안 좋네요.
Good shot!
어이구야. 오래간만에 찾아온 버디 펫인데 버디 좀 정신 좀 차리고 한번 해볼게요. 지금 파했습니다. 버디 펫. 아!
<laughs> 파했는데 못 먹었어요.
리챔 있잖아, 리챔.
투구 투구. 또 3만원짜리 파3인데 니어의 버디에 한번 빡 쳐보겠어요.
코, 항상 해놨는데. 깡통에 놨는데.
만원이 걸린 파3 125, 레이디에서는 100. 아, 잘 쳐보겠습니다. 잘 쳐볼게요. 오! 좋은데요. 와우.
아, 저 당신 거구나.
오, 버디 찬스. 니어의 버디에 난리 났다. 아, 너무 못 보냈는데요. 이거 칩인 버디에 더 보냈어야 되는데. 아, 파하는데 문제 없겠습니다. 315 6번 홀 파4고요. 좌우로 오비래요. 오비 안 나고 널찍해서 잘 치면 될 것 같아요.
샷!
저 앞쪽으로 폭포가 조경이 아주 좋네요.
거기 260 받고 갈게요. 사모님 벙커에서.
하는 줄 알았는데 파했어요. 아, 시원시원하게 내리는 이런 조경 완전 마음에 들어요. 더운데 시원하네요. 파했습니다. 가평 베네스트랑 비슷하고 베어크리크랑 비슷하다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. 좋은 골프장들이니까 좋다는 얘기. 골프장은 전체적으로 한가로워요. 주말인데도 많이 안 밀리고 파3에서만 조금 밀리고 전체적으로 조경도 그렇고 되게 기분 좋게 칠 수 있는 골프장이라 좀 자주 와야 되겠어요. 여유롭게 파에서 먹나 했더니 또 누가 파하고 보기에서 먹나 했더니 또 누가 보기하고 그래서 결국에 3만원 판 또 파3가 났습니다. 오늘은 돈이 안 따니까 그냥 놀고 갈게요. <laughs> 아, 어디로 땡기냐. 괜찮아요. 나이스다. 아, 좀 모자. 아, 이런.
아! 제가 드라이브는 롱기를 먹었으나 오늘 우드가 저를 배신했어요. 계속. 그래서 파5에서 파가 잘 안 나왔는데 아무튼 그냥 끝까지 최선을 다할게요. 더워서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오후 되니까 조금 한산하고 끝날 때 되니까 서운한 거. 골프는 항상 끝날 때 서운해요. 자, 끝까지 잘 해볼게요. 무거운 우드가 너무 힘들어서 가벼운 거로 <laughs> 18홀 마지막에 바꿨는데 <laughs> 이제 맞는 거 있죠. 역시 이제 무거운 거는 다 버려야 되겠어요. 가벼운 거로 쳐야 되겠습니다. 나이가 나이니만큼 무거운 게 잘 안 맞네요.
나이스 아웃!
버디. 4만원짜리 버디. 오, 좋은데요? 나이스.
아, 일단 쳐.
아, 예, 나이스까지만. 못 넣으면 나랑 튼다.
2만 원씩 나눠가지고 자.
<laughs> 아, 그러지?
마지막 홀에.
Nice! Oh my god! 2만원씩 날아가는 거야, 너랑 나랑. 너무 잘 쳤습니다. 자, 끝까지 터가지고 나눠 갖게 생겼어요. 잘 쳤습니다. 좋은 골프장이에요. 두 번째 왔는데 만족스러워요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올라고 해요. 좋습니다, 골프장.